국회의원 투표 중에 쫓겨난 정채연의 놀라운 사실 세 가지. 첫 번째, 마트 직원의 꿈. 정채연은 천구백구십칠 년생으로 올해 스물여덟 살이며 순천에서 태어났다. 어렸을 때 꿈은 마트 직원이었는데 바코드를 찍는 모습이 신기해 보여서였다고 한다. 그러던 중 이러한 직업들을 다 체험할 수 있는 배우를 꿈꾸게 되었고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연극영화과에 합격했다. 당시 엔시티 재현과 같은 반이었는데 재현에 따르면 정채연은 선생님들께 연기 칭찬을 많이 받았다고 한다. 두 번째, 원조 엔딩 요정. 정채연은 서공예를 다니던 중 우연히 아이돌 기획사에 캐스팅되어 이천십오 년 걸그룹 다이아로 데뷔했다. 이후 엠넷의 오디션 프로그램 프로듀스 백일에 참가했는데 당시 정채연이 무대를 끝낸 뒤의 모습이 너무 이뻐서 화제가 되었고 엔딩 요정이란 유행어를 탄생시키며 현재까지도 케이팝에서 빠질 수 없는 문화를 만들어냈다. 세 번째, 투표 실패. 정채연은 과거 국회의원 투표를 위해 투표소에 갔고 그녀가 투표하는 모습을 찍기 위해 많은 기자들이 몰렸는데 갑자기 그녀가 신분증을 확인받던 중 투표소에서 쫓겨났다. 그 이유는 만 십구 세부터 투표를 할 수 있는데 그녀가 아직 생일이 지나지 않아 만 십팔 세였던 것이다. 정채연은 이런 백치미 있는 귀여운 실수들로 댕채연이란 별명이 붙었는데 비행기에서 기내식으로 나온 치즈케이크 옆 드라이 아이스를 푸딩으로 착각해 먹을 뻔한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.